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주식시장 이렇게 보니까요, 아, 시장이 화끈하게 가지 못하고 좀 뭔가 답답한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죠. 종합주가지수 이렇게 봤는데 지금 장중 이천칠백오십오 포인트 예, 위치해 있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반등이 나오면서 그나마 예, 좀 마음의 평화 <laughs> 우리 얻고 있죠. 자, 바닥권역에 들어와 있는 것은 맞긴 해요. 종합주가지수 이천육백 포인트 부근에서 띠용 띠용 하면서 바닥을 만들면서 어, 잠시 동안만이라도 우리에게 좀 예, 위안을 주고 있, 있긴 합니다만 뭔가 좀 애매한 그런 느낌 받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한국 증시는 어느 위치인가, 이것을 한번 함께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긴 관점에서 아니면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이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주가지수 답답하게 흘러가는 지금 여러분들께 중요한 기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지수의 위치는 어딜까요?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여러분들 증시토크 오랫동안 보아오신 분들은 예, 익숙한 예, 화면이지요. 바로 PBR밴드 추이입니다. 이천칠 년 정말 좋았던 시절, 그때 고점을 상단 밴드로 하고요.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를 하단 밴드, 그리고 그 가운데 예, 중간 나누기 이 해가지고 중간선을 그린 도표입니다. 어, 요게 이제 연두색선으로 되어 있는 게 종합주가지수 흐름이에요. 요 흐름 보시면은 과거에 이천 년대 초반 하단 밴드 부분에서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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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이천칠 년에 오유, 화려하게 상단 밴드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요 위치는 바로 하단 밴드를 하향 이탈했을 텐데, 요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쇼크 때입니다. 그때는 이렇게 눌렸죠. 자, 요때 당시 특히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쇼크 때 제가 자주 이야기 드렸던 어, 용어 여러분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때 당시는 이제 트램펄린 효과라고 해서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라고 강조드리면서 PBR밴드 하단부를 띠용 하고 눌렸기 때문에 예, 띠용 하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시점에 종합주가지수의 위치를 보게 되면요, 조금 뭔가 애매합니다. 특히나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된 이후에 PBR 밴드가 왜곡됐어요. 예. 워낙 고평가된 valuation 레벨이 높은 종목이 들어왔다 보니 PBR 밴드가 고개를 숙이고 말았습니다.
예, 갑자기 태진아 씨의 노래 고개 숙인 옥경이가 순간 머리에 떠올랐는데 <laughs> 괜히 예, 이야기 드리면 썰렁할 것 같아서 예, 고개 숙였다라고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개를 숙였어요. 그러다 보니 주가 지수가 작년에도 하락했고 그리고 올해도 칠 퍼센트 넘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이게 엘지엔솔이 상장되지 않았다면 예, 약간은 뭐라 그럴까, 예, 약간 상대적으로 좀 예, 저평가된 수준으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지만 PBR 밴드가 전반적으로 낮아지면서 주가 지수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예, 뭐 아주 싸다 뭐 이런 느낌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어, PBR 레벨은 작년 연말 그리고 재작년 연말 예, 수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위치, 좀 과거로 가면 이천십칠 년 연말 고점 때 그 부분이에요. 예, 좀 그렇게 싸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영역에 지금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바닥권역에 들어와 있는 것은 맞긴 하지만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예, 바닥권역, 예, 일단 그럴 가능성은 한동안 나타날 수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뭐 자주 이야기 드린 것처럼 양푼처럼 생긴 바닥에서 양푼의 테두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우리가 양푼의 이 바닥 부분, 거기를 통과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자, 다만 이 이후에 시장이 막 가자 하면서 불타오를 것인가, 요 뭐 가능성도 일부 있긴 합니다만 우리가 요 시나리오 또한, 또한 마음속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천십 년대에 있었던 장기 횡보장 가능성. 예, 요 시나리오도 여러분들, 어, 주식시장에 앞으로 나타날 현상으로, 어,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십 년대 증시가 어땠길래 저 시나리오를 떠올려 보느냐. 예, 주식시장 이천이십 년 이전에 투자를 시작하신 분은 그때 당시를 떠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이천십 년대 증시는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횟수로 칠 년 넘게 종합주가지수 천팔백에서 이천이백 포인트에 가는 박스권을 횟수로 칠 년 동안 예, 반복합니다. 뭐 떨어질라 하면 천팔백에서 반등, 올라가려 하면 뭐 좀 조정받다가 또 올라가려 하면 조정받다가, 이게 정말 답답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그때 당시 장미대선 이후에 주가지수가 그 이후 저 가는 박스권의 상단부도 뚫고 하단부도 이천이십 년 코로나 쇼크 때 뚫기도 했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천십 년대 가는 횡보장은 예, 우리 증시에 정말 답답했던 흐름이었습니다. 그때 시기 주가지수와 그리고 PBR 밴드 함께 보시게 되면요. 요때입니다. 제가 지금 그리고 있는 영역인데 요 시기입니다.
자, 기업의 가치가 꾸준히 쌓이면서 PBR 밴드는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 지수가 횡보하다 보니 어, 이천십육 년 즈음에는 예, PBR 밴드 하단부에 저절로 위치하게 됩니다. 기업의 가치는 높아지는데 주가 지수가 제자리 걸음을 하다 보니 예, 하단선에 띠용 하고 부딪혔던 것이죠. 자, 그 후에야 시장은 박스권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조금 애매한 그런 위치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위치에서 시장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자, 이 점에 대해서는요, 예, 어, 우리가 좀 양념을 하나 추가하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요, 최근에, 어, 주식시장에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게 되면 상승 종목 수가 늘어나게 되면서, 예, 상승 종목 수와 하락 종목 수를 이용해서 계산되는 에이디알이라는 지표가 고공권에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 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시장이 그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뭐 하반기, 저기 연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작년 연초에 있었던 그런 대형주 중심의 지수 장세가 아닌 좀 종목들이 넓게 퍼져서 움직이는 흐름이 지금 시장 기저에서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런데 앞서서 이천십 년대 가는 횡보장을 이야기했는데 왜 저 이야기를 꺼내느냐? 그것은 바로 자, 이천십 년대 가는 횡보장이 지속이 될 때, 예, 중소형주 장세는 그 시기 때 화려하게 나타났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을 감안을 해본다면요, 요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공부 많이 하시고 합리적인 투자하시고 그리고 대형주나 지수 중심의 투자를 하고 계신 게 맞아요. 과거에 비해서는 정말 그런 경향이 큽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 대형주만 투자하다 보니까 재미가 없죠. 예, 재미가 없습니다. 특히 이제 대형주 중에서 삼성전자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실 거고, 그리고 뭐 카카오라든가 뭐 현대차 등등 가지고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초대형주들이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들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부진하다 보니 주가 지수가 재미없는 이러한 상황에서 예, 뭔가 좀 답답한 흐름이 느껴지실 것입니다. 이러한 때는 예, 뭐 전격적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어, 일종의 양념처럼, 예, 양념처럼 개별 종목, 뭐 여러분들 이제 연구해 보시다 보면 좋은 종목들이 보이실 거예요. 어, 작다는 이유로, 아, 그냥 이렇게 저기, 예, 팽개쳐둔 그런 종목이 있다 그러면 양념처럼 이렇게 이렇게 쏙쏙 넣어주는 거죠.
이건 마치 예, 우리가 소고기 이렇게 구울 때, 스테이크 구울 때 후추 이렇게 싹싹 갈아 넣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들 종목 중에는요, 대형주에 비해서 가격 탄력성이 좋기 때문에 뭐 상상 이상의 수익률이 나실 수도 있죠. 그런 경우 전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예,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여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러한 상황을 감안해 본다면 우리가 어, 대형주 중심의 대, 지수 관련 종목들만 투자하는 방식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천십 년대처럼 지루한 지수 횡보장이 나타난다면 정말 이건 난망하죠. 오히려 뭔가 양념을 조금씩 넣어 두신다면, 포트폴리오에 넣어 두신다면 장기적인 성과 높여가시는 힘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조금, 예, 조금 추운 것 같아서, 예, <laughs> 옷을 좀 이렇게 단단히 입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밖에 나가시면, 예, 봄꽃도 피고 따뜻합니다. 저도 사무실에만 있다 보니까 추운데, 예, 오늘 빨리 나가서 햇볕 쐬고 그러면서 좀 기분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드리면서요. 내일 증시토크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